An 플러스 1분의 1은 an분의 1 플러스 1이네요. 뒤집은 모양이 1씩 더해가는 등차 수열의 형태를 띠고 있다고요. 그러면은 an분의 1을 어떤 새로운 수열 bn으로 만약에 생각하자 하면 이 bn이라는 수열은 첫 항이 얼마이고 공차가 얼마인 등차 수열이에요. 그럼 첫 항 b1은 어디서 찾아요? a1분의 1에서 찾죠? 그쵸? 그럼 a1 얼마예요? 2네요. 그래서 첫 항은 2분의 1 플러스 n-1 d가 얼마? 1씩 더하고 있으니까 1. 그럼 얘는요, n-1 더하기 2분의 1, 그럼 빼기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거를 우리는 지금 구한 거 자체가 bn을 구했으므로 a1분의 1, an분의 1이죠. 그쵸? 그러므로 얘를 다시 뒤집어야지 an을 찾을 수 있다고요. 맞아요? 그래서 얘는 한 덩어리로 뭉쳐봅니다. 뭉쳐보면 어떻게 해요? 뒤집으면 아, 2n-1분의 2가 수열 an의 일반항이구나, 이렇게 찾는 겁니다. 이해갔어요? 되었나요? 네, 되었습니다. 대답 우렁차게 잘하는군요, 현재도. 야, 현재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수업에 임하는 게 매번 적극적으로 임했지만 오늘은 더 적극적으로 임하는군요. 갓 잡은 고등어의 눈빛으로. 자, 봅니다. 그 다음 유제 15-2번 빨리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손으로.
이렇게 구하면 될까요? 자, 기본 15-3번입니다. N쌍의 부부가 있는데요. 배우자가 아닌 사람과 악수를 하는 총 악수의 횟수를 AN이라고 했어요. 그쵸? 그러면 A1은 한 쌍이야. 자기 이 부부가 맨 처음에 딱 도착했어. 악수를 하나요? 안 하죠. 그래서 A1은 0인 겁니다. 그죠?
해놓고 이제 지금 현재 n쌍의 부부가 존재해요. 근데 여기에 한 쌍의 부부가 더 왔어요. 그쵸? 맞죠? 그럼 한 쌍의 부부가 더 왔을 때 몇 번 더 악수를 하게 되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에서 악수를 한다고 생각하는 거 말고 여기에서 악수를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쵸? 그럼 남자가 N쌍의 부부와 악수를 하니까 남자가 몇 번? 2n번. 그지? 여자가 2n번. 총 몇 n번? 4n번이 추가가 됐어. 그쵸? 즉 뭐냐면 AN 플러스 1쌍, 그러니까 AN 플러스 1, 즉 N 플러스 1쌍 일때의 총 악수 횟수는 있잖아. AN, 즉 N개의 쌍이 있을 때의 부부들이 악수한 횟수에 얼마를 더 더해? 4n만큼 더 더하면 한 쌍이 더 왔을 때의 뭐? 악수의 총 횟수가 되겠네요. 우린 지금 어떤 수식을 찾는 게 아니라 항과 항 사이의 관계를 n, 임의의 n 값을 가지고서 n쌍이 있을 때 거기에서 한 쌍이 더 추가됐을 때 얼마가 되는지 항과 항 사이의 관계를 보는 거야. 이해 가요? 그죠? 맞죠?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런 점화식을 찾을 수 있는 건 문제가 없죠. A1은 0이라고 했어요. 아까 어디 갔어요? 여기. 그래서 요런 점화식을 찾을 수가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건 뭐예요? 이게 이제 귀납적으로 정의한 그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A5를 구하래요. A5는요. 자, A2는 A1 더하기 지금 여기 1이니까 4 곱하기 1. 그치? 근데 A1이 0이었잖아요. 그래서 4입니다. A3는 여기가 A2가 돼야 되죠? 그쵸? 그래서 얼마? 얘가 와야 돼요. 4 더하기 A2니까 여기 곱해지는 애가 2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얼마? 12가 돼야 되겠네. 그죠? A4는요. 얘가 A3니까 여기 오고 여기 A3니까 3을 곱해야 돼요. 그쵸? 얼마? 24.
A5는요, 얘가 A4고 얘는요 얼마? 4니까 4를 곱해요. 16입니다. 그럼 얼마? 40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구하라고 하는 건 40입니다. 이거를 이 관계식만으로 뭐 몇 항을 찾아가는 것 자체가 5항까지 찾아오는데도 이렇게 구구절절히 적었다고 하면 차라리 그냥 AN을 찾아가지고 일반항을 찾아가지고 구하는 게 훨씬 편하죠, 당연히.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항과 항 사이의 관계만으로도 얼마든지 찾을 수 있다라는 걸 일단 보여주고 싶은 것 같아요. 되겠죠? 네. 여기서 일반항 찾는 방법을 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반항 찾는 방법. 지금 이 꼴이 어떤 꼴이냐면요. AN 플러스 1이 AN 더하기 FN의 꼴을 가졌을 때 문제예요. FN의 꼴을 가졌을 때 문제야. 봐봐요. 쭉 나열을 봅니다. 한번. A2는 A1 더하기 F1. 그죠? 그죠? 그 다음에 A3는 A2 더하기 F2. A4는 A3 더하기 F3. 선생님 이거 계속 쓸 건가요? 아니요. 점점점 할 겁니다. 이쪽도 점점점 하겠죠. 어디까지? 우리가 구하는 거는 AN까지니까 여기를 AN으로 맞춰서 한번 따져봐요. 여기는 뭐가 되겠어? 하나 적으니까 AN-1 더하기 FN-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생각해보세요. 좌변끼리 쫙 합치고 우변끼리 쫙 합쳐서 생각해 봤을 때 좌변과 우변이 같으면 어떻게 할 수 있어? 좌우변 똑같이 빼줄 수 있죠? 그쵸? 그래서 얘도 얘랑 얘도 얘랑 얘도 얘랑 빼줄 수 있어요. 그럼 남는 건 요거와 요거 자르기랑 요거 남습니다. 그러면 AN은 하고 쓸 수 있죠? 뭐 남았어요? A1 남았죠? 그리고 얘네들은요. 아, F1부터 어디까지? F n-1까지 합으로 나타나지네? 이거 다시 쓰면 A1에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n-1까지 FK와 같은 꼴이에요. 지금 이거 무슨 수열이에요?
계차수열. 계차가 아니라 겨이차, 계차수열. 배운 건 기억나죠? 아, 기억 안 납니다. 큰일 났어요. 계차수열이에요. 계차수열의 일반항이에요, 이거. 알겠죠? 알겠죠? 아, 계차수열이 있었구나. 계차수열 AN은 A1 플러스 시그마 F K 마이너스 그 K인데 K가 1부터 n-1까지구나 정도만 알면 돼, 지훈아. 어? 현재가 공감했으면 좋겠는데 지훈이가 옆에서 공감하고 있잖아. 어떡하면 좋아, 현재야. 어? 아까 그 갓 잡아 올린 고등아의 눈빛은 어디 갔어? 성격이 급해서 그새 죽었어? 자, 그러니까 지금 이거 왜 얘기하고 있냐면요. 이런 꼴로 주어지는, 그러니까 an 플러스 1은 an 더하기 fn과 같이 이런 다항식이 붙는 꼴은 다항식이 곱해지는 꼴도 있고 다항식이 붙는 꼴도 있어요. 그냥 더해지는 꼴도 있어요. 곱해지는 꼴은 쪼르륵 곱해가지고 생각하고요. 더해지는 꼴은 쪼르륵 더해가지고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그런 규칙을 여러분들이 지금 만들어내야 돼, 이제. 물론 정리는 해주겠지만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나요? 그러면 이 꼴도 사실은 아까 뭐 할 수 있었어요? 일반항을 찾을 수 있었던 거야. 뭐예요? 저거 이용해서 A2는 A1 플러스 4 곱하기 1, A3는 A2 더하기 4 곱하기 2, AN은 AN-1 더하기 4 곱하기 얼마? N-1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 없어진다고요? 이렇게 없어진다고요. 그러니까 더 자세히 쓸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이게 지금 내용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래서 뭐예요? AN은 요거 살아남았고요. 요거는 쪼르륵인데 4에 1부터 어디까지? n-1까지 합이에요. A1이 얼마였어요? 아까 A1이 얼마였어요? 0이었네요. 그러면 4 곱하기 1부터 n까지의 자연수의 합 2분의 n, n 플러스 1이나 n-1까지의 자연수 합도 기억하라 그랬죠? 얼마? 2분의 n, n-1입니다. 그게 뭐야? 일반항 AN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지금 A5를 구하라 했으므로 4 곱하기 2분의 5, 5-1 맞나요? 맞죠? 여기 5, 4, 20에 2 곱하니까 40. 얼마나 간단해. 그지? 이렇게 구합니다. 15-3번 빨리 한번 해보세요. 유제.
유제 15-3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N개의 직선에다가 하나의 직선을 더 추가하면요, 기존 n개의 직선의 개수만큼 교점이 생겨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지훈아 그러냐? 어?
뭐예요?
금방 이거 설명한 거. 현재 그러니? 아직 과거에 매여 있나요? 아, 이 찌질한 남자를 봤나? 과거에 아직도 매여가지고 벗어나지 못하다니. 빨리 잊어야지. 과거에 매여 있으면 어떡해. 어? 왜?
안 쉬어요.
안 쉬냐고요? 얼마나 지났나요, 우리?
안 쉬어요.
1시간 지났어요? 요거까지 마무리하고.
근데 결국에 문제 다 풀으신 거 아니에요?
어? 거의 다?
골라서 푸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골라서 풀고 있잖아. 이제 안 푸는 문제 있잖아. 지금 어정쩡하게 쉬자고? 자, 봐봐요. 이게 n개의 직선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거기다가 한 개의 직선을 추가한 게 an 플러스 1일 거 아니에요. 근데 기존 직선의 개수에다가 한 개의 직선을 더 추가하면 그 점의 개수를 일일이 세는 게 문제가 아니라 뭐예요? 저 직선 있는 곳마다 한 번씩 다 만나기 때문에 이 직선과 만나는 점의 개수가 기존에 있던 점의 개수 an에 얼마를 추가해? N만큼, 기존에 있던 직선의 개수만큼을 추가하는 꼴인 거예요. 그래서 n개의 직선까지를 그었을 때 총 교점의 개수에다가 새로 한 개가 추가되면 뭐가 돼요? an 플러스 1이죠? 그때 얼마가 추가돼? 기존 직선의 개수만큼이 교점이 추가돼요. 이게 뭐가 돼요? 관계식, 점화식이 되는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요거 그냥 일반항 바로 찾을게요. A2는 A1 더하기 1, A3는 A2 더하기 얼마? 2. 얘랑 지금 같이 가고 있어요. 뺐다 뺐다 하면 AN은 AN-1 더하기 N-1. 그러면 이렇게 사라진다 그랬죠? 얼마 남아? AN이 남아. 그럼 여기는요, A1 남았고요. 여기는요, 어디까지요? N-1까지 합이 남아요. A1은요, 직선 한 개 그었을 때 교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0입니다. 그래서 2분의 n, n-1이 뭐가 돼? 일반항이 돼요. 일반항이 되는데 여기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A6니까요. 2분의 6 곱하기 5에서 15개 찾으면 되는 겁니다. 되겠죠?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 정말 5분만 쉬었다 합시다.